자, 사회초년생 아들분이나 아니면 사회초년생분들이 보시고 계시다면은 저는 이 차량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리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와이프분들 같은 경우에는 유모차를 실어야 될 때도 있고 아니면 놀러 갈 때 SUV에 뭘 실어야 될 때도 있는데 싼타페나 쏘렌토급이 아닌 콤팩트하게 몰고 다니실 수 있는 스포티지 차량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기아의 스포티지 모델이에요. 올뉴 스포티지라고 해서 2015년식 뭐 이때부터 나오던 모델이 있는데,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 2015년 10월 등록 16년형 모델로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 차량을 가지고 나온 이유가 동급의 차량들을 대비해서 봤을 때 럭셔리나 프레스티지급으로 정말 금액이 싸요. 등급이요, 럭셔리, 프레스티지, 노블레스급으로 있는데 얘는 오늘 노블레스 녀석으로 준비를 했어요. 노블레스면 좋아지는 게 전자파킹이랑 오토 홀드가 들어갑니다. 쏘렌토급에도 똑같아요. 같은 기아의 형 쏘렌토에도 노블레스부터 전자파킹, 오토 홀드가 들어갔는데 쏘렌토 동생인 스포티지가 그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다. 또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흰색 바디에 썬루프를 갖고 있는 모델로 정말 이쁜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 이 차량 장점 시작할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노블레스 등급이어서 옵션도 다수 있지만 옵션은 제가 말씀드렸었고 1인 신조입니다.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스타일 옵션까지 포함해놔서 사고 안개등에 HID 헤드라이트까지 물론 들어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전 차주분께서 내비게이션을 변경을 해놨는데 요즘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라고 GV80이나 G80에 나오는 내비게이션들이 있어요. 그래서 전방 카메라로 앞쪽을 이제 차선을 잡으면서 그 차선만 보면서 가면 됩니다. 그게 내비게이션에도 표현이 돼요. 그래서 사진 한번 띄워드릴 거고요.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근데 안에 들어가서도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현재 주행거리 12만 킬로 정도 달린 차량으로 연식 대비 키로수도 적정 키로수보다 낮게 달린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엔진 미션 하체, 미세누유도 없는 성능 올량호의 차량 1390만 원에 나갑니다. 여러분, 프레스티지 등급도요 1300만 원대예요. 근데 노블레스에 추가 옵션 썬루프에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그것까지 다 들어가 있는데도 1390만 원이면 정말 가성비 좋다고 생각해요. 자, 앞쪽부터 한번 보시죠.
헤드라이트가 있는데 헤드라이트 HID 헤드라이트 달려 있고요. 실제로 미등만 켰을 때는 여기에 3개 보여진 LED 있죠. 요것만 들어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4구 안개등이 들어가 있는데 요 4구 안개등이 없으면은 요렇게 생겼어요. 이게 스타일 옵션 빠지는 거. 근데 요런 거 기아는 특히 4구 안개등 되게 중요하거든요. 요거 정말 중요해요. 자, 그 다음에 옆쪽으로 보시면은 타이어 tread도 좋아요. 한 70% 정도. 휠 컨디션 약간의 스크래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휠도요 노블레스부터 들어가는 거예요. 실제로 럭셔리나 프레스티지 낮은 등급 들어가면 휠 요렇게 생겼어요. 딱 옆모습만 봐도 흰색의 썬루프에 라이트 켜져 있는 거에 휠만 보면 와, 저 차량은 정말 풀옵션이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 스포티지란 말이에요. 자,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를 봤을 때 크게 보여지는 스크래치나 문콕 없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염이네요. 자, 사이드 미러에도 리피트. 여기에도 약간의 스크래치인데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오염처럼 지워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뒤쪽으로 오셔서 뒷타이어 tread는 약 30% 정도, 휠 컨디션 약간의 스크래치 있습니다. 자, 뒤쪽에 스포티지. 이게 1인 신조라는 게 느껴지는 게 뭐냐면요, 썬팅지 보세요. 레이노 썬팅지. 야, 레이노 썼으면 다 1인 신조냐? 아니요, 여러분. 1인 신조면은요, 차량 관리 정말 지금까지 잘 해주고 있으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왜냐? 굳이 막 1, 2년 타면서 열심히 관리하진 않았을 거거든요. 이게 16년형 모델이니까 아마 6년이 지난 모델인데 6년 동안 엄청난 관리를 해주셨을 거란 말이죠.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까지 다 포함되어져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 공간 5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많아요. 지금 바닥 쪽에 이거 순정 매트인데 순정 매트를 빼놓은 걸 보니까 안쪽에는 뭐 코일 매트나 벌집 매트 같은 걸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2열까지 폴딩하게 되면 굉장히 넓은 수납 공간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래쪽에 스페어 타이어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운전자 쪽 측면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볼게요. 관리 진짜 잘하셨습니다. 아래쪽에 이런 생활 보호 필름이라고 PPF 필름이라고 해요. 뭐 이런 것도 다 잘 발려져 있고요. 오, 정말 깔끔하네요. 이게 운전석 쪽에도 큰 문콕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이에요. 이 정도면은 저는 외판 관리 상태는 정말 98점 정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나머지 2점은 중고차니까 어느 정도 문콕이나 생활 스크래치 정도는 이해해 주시고요. 자, 안쪽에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들어가 보시죠. 자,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했습니다. 우선 가죽 컨디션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습니다. 완벽하고요. 바닥 쪽 보니까 벌집 매트로 변경을 해놨네요. 그리고 12V 시거잭 있고 도어 트림 보여주시면은 2열에 열선 시트 있고, 도어 트림도 봐주시면 전반적으로 뭐 발자국의 흔적이나 이런 부분 없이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은 추가 옵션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어요. 선루프 열리는 것까지도 정상 작동하는 거 제가 확인했고요. 지금 천장부에 이쪽에는 약간의 오염 있는 거, 요 정도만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열 상태는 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2열을 폴딩하게 될 경우에는 자, 요 정도 컨디션. 그래서 2열과 뒤에 트렁크 공간이 거의 평평해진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2열 공간 저랑 같이 한번 보셨고, 1열로 가서 어떤 옵션인지 노블레스잖아요. 가서 보시죠. 이렇게 1열에 탑승했습니다. 스마트키 역시 1인 신조답게 두 개 갖고 있는 녀석이에요. 자, 스타트키 한번 누르면은 시동 일발로 잘 걸리고 있고, 현재 주행거리는 12만 908km, 갓 12만 km 넘겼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예요. 아이나비 X1. 지금 아이나비 X1이 네이버 최저가가 얼마인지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다가 공인비 포함하고 마감재 포함하면은 한 120돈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위쪽부터 실내등 잘 들어오죠. 선루프 닫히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부드럽습니다. 특히 뭐 소리가 나는 거나 이런 부분 없이 깔끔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창문 먼저 닫히고 그 다음에 커튼이 먼저 닫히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촬영 관계상 선루프는 열어두고 촬영할게요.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선글라스 수납 공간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뒤쪽에는 블랙박스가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대시보드 컨디션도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이게 아이나비의 X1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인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은 제가 3D 내비게이션으로 표현을 해놨고요. 요거를 조금 바꾸고 싶다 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3D 아니면은 항공에서 보는 3D view AR이라고 있어요. 이게 정말 뭐 어떤 쓰다 보면은 편해질 것 같긴 한데요. 지금 보시면은 전방 카메라 여기 자동문 있죠? 앞에 자동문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전방을 비추면서 가는 건데, 이 전방 카메라가 차선을 잡고 그 차선 그대로 이 내비게이션만 보시면서 가시면은 그곳에 도착한다. 이게 지금 GV80이나 G80 제네시스급에도 표현을 하고 있는 내비게이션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디오 컨트롤러가 있어요. 오디오도 한번 들어볼게요. 완전 뽕장 노래가 나오고 있는데 아무튼 뭐 오디오도 잘 나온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아래쪽을 보시면 공조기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제가 2단으로 틀어놨는데 차가운 바람 역시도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스포티지는 웃긴 게 운전석만 통풍 시트를 넣어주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실제로 노블레스 등급이라고 제일 높은 등급이긴 하지만 대부분의 노블레스 역시나 통풍 시트가 운전석에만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요. 전좌석에 열선 시트는 깔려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에 보시면은 수납 공간, 12V 시거잭 2개, AUX USB 단자, 기어봉 옆으로 2구 컵홀더, 기어봉 뒤쪽으로 보시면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가 있는 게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약간의 수납 공간 더 있고요. armrest 공간도 이렇게 넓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스포티지에 D컷 핸들이 들어가요. 근데 물론 낮은 등급이면 D컷 핸들이 안 들어가지만 이렇게 여기는 평평하고 이렇게 동글다 해갖고 이렇게 D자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성인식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오토 라이트 와이퍼 역시도 정상 작동하는 녀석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후방 기어에 놨을 때는 후방 카메라 역시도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저랑 전반적인 올뉴 스포티지의 스펙 같이 보셨고요. 나가서 나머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이렇게 저랑 같이 올뉴 스포티지 보셨습니다. 정말 흰색밖에 없는 녀석이에요. 흰색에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선루프, 완전 무사고 성능 올량호 1인 신조에다가 AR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까지 포함되어져 있는 녀석. 노블레스 등급이어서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까지도 있는데 금액이 1390만 원입니다. 여러분 전산 조금만 비교해 보시고 뭐 엔카 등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프레스티지나 럭셔리 등급이 지금 요 가격에 팔려요. 노블레스 등급에서 추가 옵션을 조금 더 넣은 녀석이 1390이면 정말 저렴하게 잘 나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뭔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